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은 모조 이인풀입니다. 상대는 삼백삼십사 고수입니다. 저는 삼백오십칠이고요. 자, 저 먼저 오, 오, 육, 사 버리고요. 사, 저는 이, 삼입니다. 삼, 삼 버리고요. 팔, 이 버리고요. 팔, 구 버립니다. 십, 자, 구 버리고요. 이, 십 먼저 버리고요. 자, 십이 버리고요. 또 십이 나왔네요. 아, 일이요. 한 타임입니다. 자, 구, 사 해서 십삼. 자, 십삼 대 영으로 시작하네요. 자, 별로 좋지 않게 시작하네요. 자, 영이 들어왔고요. 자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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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버리고요. 칠, 칠, 육, 자, 오 버리겠습니다. 팔, 자, 십 버리고요. 팔, 십 버리고요. 자, 십이, 일단 팔 버리고요. 어우, 이요. 십이, 자, 십, 그래서 삼입니다. 삼. 십육 대 영이 됐고요. 자, 영, 일 좋죠. 십, 육 버리고요. 오, 이 버리겠습니다. 십일, 십일, 팔 버리고요. 팔, 십이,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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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요. 자, 육 버리고요. 어, 십이 왔네요. 자, 십이를 버렸는데 십이가 떴어요. 이런 경우 제일 안 좋죠. 이십구 대 영입니다. 자, 이번 게임은 톡 기운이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칠, 사 버리고요. 삼, 이 버리겠습니다. 일이요. 사 버리고요. 자, 십, 육 버리고요. 이때 십이가 나오면 망하는 거죠. 자, <clears throat> 십이가 떴네요. 자, 십일, 삼, 모조 타임 냈고요. 십이, 십, 사입니다. 아니, 오네요. 오. 자, 삼십사 대 영 됐고요. 자, 출발이 안 좋아요. 자, 십 버리고요. <clears throat> 삼 버리고요. 구, 칠. 자, 칠 버리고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자, 구, 사 버리고요. 자, 일 버리고요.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십이가 나왔네요. 자, 모조 타임 나왔죠? 근데 저는 십이가 있어서 십이, 팔 버리면 영이지요. 자, 타이밍이 좋았고요. 삼십사 대 십삼, 이제 반격이 시작되네요.
아, 일, 사. 썩 좋진 않고요. 자, 오, 구, 구, 구. 일단 칠 버리고요. 자, 칠 버려, 사 버리고요. 자, 칠로 뽑기. 자, 팔, 팔, 일 하면서 한 턴. 영 버렸어요. 어우, 십이를 갖고 있었군요. 삼십사 대 이십오 모험을 해봤는데, 자, 성공을 했고요. 자, 일, 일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십이 먼저 십이, 십 버리고요. 구, 칠 버리고요. 십이, 팔 버리고요. 삼, 이 버리고 영이요. 팔 버리고요. 자, 일, 일, 일이네요. 자, 일, 자, 일, 이입니다. 자, 십일, 구 버렸어요. 자, 사죠. 삼십사 대 이십구. 자, 거의 비슷해졌다고 봐야 되겠죠? 자, 이번에는 썩 좋지 않네요. 삼, 사, 사입니다. 자, 사, 자, 사, 삼 버리고요. 십, 팔 버리고요. 삼, 팔 버리고, 자, 구 버리고요. 자, 십이, 자, 십이, 십이, 십일, 삼 한 턴입니다. 어, 십이 뽑기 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십이 추가됐죠. 삼십구, 삼십사 대 삼십구로 역전했습니다. 역전했고, 어휴, 십일을 너무 많죠. 어, 십일 버려주네요. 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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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칠까지 버렸습니다. 자, 육, 오 버리고요. 칠 버리고, 영, 나쁘지 않아요. 자, 십이 버려주고요. 사입니다. 자, 저는 사인데요. 자, 상대방은, 어이구, 자, 일이네요. 자, 이래서 또 뒤집어지네요. 사십팔 대 사십, 사십팔 대 사십이요. 자, 패도 썩 좋진 않네요. 사네요, 사. 팔, 육 버리고요. 육, 칠, 사 버리겠습니다. 십, 십, 자, 십일 버리고요. 사입니다. 자, 사로 모조 타임 들어갔어요. 썩 좋지 않아요. 짠! 아우, 사입니다. 상대방도 사였네요. 사십팔 대 사십사. 자, 영, 일 나쁘지 않고요. 팔, 칠 버리고요. 칠, 육, 사 버리고요. 사, 구, 구, 이까지 버리고요. 오, 자, 십이 버렸습니다. 삼, 자, 영, 일. 자, 십 버리고 하나 더 육 버렸는데, 자, 육입니다. 자, 그래서 육, 사십팔 대 오십으로 극적으로 역전에 재역전 해가면서 게임을 끝냈네요. 자, 너무 재밌네요. 자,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